Kiwooja tv. 애도 키우고 나도 키우자. Kiwooja tv.
지금 현재 일곱 시 삼십 분 정도 됐고, 저는 이제 아이들과 남편 밥을 다 차려놓고 아이들 등교 준비 다 시켜놓고 이제 출근합니다.
오늘도 열심히 걷고 또 걷습니다. 나의 자존심 앞머리 그루핑을 잊지 않고 첫날 강의를 하러 의왕으로 갑니다. 강의 장소 의왕농협 삼 층에서 진행이 됩니다. 의왕인생대학 개강식을 마치고 드디어 수업이 시작되었습니다.
플러스 되어 있죠? 거기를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들어가셨어요? 네. 그러면 그 중에 여기 영상들 옆에 눌러보세요. 네, 에스엔에스 누르시고요. 이런 것들은 영상 만들기를 들어가요. 응? 네, 누르시고 영상 만들기.
그리고 필름처럼 생긴 데는 영상이나 사진을 넣으셔야 되거든요.
저는 그날그날 생각나는 것, 기사들을 정리하면서도 강의안을 쓰기도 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오늘도 문득 검색을 하다 나온 기사를 보고 강의안을 급하게 수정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대한중학교입니다.
교안 정리를 마치고 한숨을 잡니다.
This stop is Anyang Nam Elementary School.
흑.
오늘도 준비한 강의 내용들을 열심히 전달해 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질문하시는 분들은 저 또한 쉬는 시간 없이 가르쳐 드립니다. 제가 일 인 미디어 강의를 가면 쉬는 시간에도 화장실 가시는 분들이 없으십니다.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분들을 뵈면 저도 하나라도 더 가르쳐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잊지 않고 앞머리 고루고루 말고 강의 내용을 좀 더 쉽게 만들기 위해 교안을 많이 수정했지만 문득 버스에서 생각난 내용을 바로 노트북을 꺼내서 수정 보완합니다. 평균 연령대가 높으셔서 좀 더 쉽게 쉬운 용어로 저에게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이 꼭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저 또한 열심히 강의를 합니다.
엄청난 빗소리와 함께 지금 의왕 교육장으로 가고 있어요. 제가 원래 모든 교육 삼십 분 전에 교육장에 도착을 하는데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와요. 그래도 삼십 분 전에 도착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어, 오늘 의왕 마지막 교육 가는 날인데 날씨가 장난이 아니네요. 아, 오늘 무사히 강의를 잘 마칠 수 있을까요? 오, 대단합니다. 아, 여러분, 이런 날씨 밖에 나가지 마세요.
마지막 날도 어김없이 제가 가장 먼저 강의장에 도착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의왕 마지막 교육을 하기 위해서 왔는데, 어, 제가 평상시 제가 교육 오기 전에 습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보통 교육 첫날은 한 시간 전에 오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도 최대한 삼십 분 전에 오려고 굉장히 노력해요. 왜냐면 강의 중에 뭐 장소마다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 변수들에 맞춰서 수업을 진행해야 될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누가 오시네요.
의왕 인생대학 강의를 통해 저 또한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배우고 익히시는 모든 선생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보조 강사님들도 수고 많으셨습니다.